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이스테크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무료니까 꼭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신 만큼 더욱더 큰 수익 다 벌어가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에이스테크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결국은 전고점을 꽉 막아주는 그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왜 그랬는지, 자, 재료 재료 알아보고 그리고 차트적인 모습 알아본 다음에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스테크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지 한번 보시자면, 자, 이런 것 때문에 올랐거든요. 바로 식스지입니다. 식스지. 그동안 우리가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식스지 새로운 방향, 그것도 이재용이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밑바닥에서 어마어마한 수급이 몰려들고 있는 건데, 자, 한동안 내리막을 타던 통신장비주가 급반등했다. 왜? 삼성전자를 비롯한 다양한 기업들이 식스지 이동통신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에이아이 엄청나게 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로봇주도 마찬가지. 이 에이아이와 로봇주들 다양한 어마어마한 정보통신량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우리 식스지가 필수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더군다나 통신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내로라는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런 기업들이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을 대한민국에서의 특별한 엄청난 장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즉 정부의 힘을 빌어가지고 단순히 핸드폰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통신 쪽에도 관심을 가져서 투자가 가능하게 되고, 그렇게 돼서 이러한 원천 기술에 대해서 선점을 하게 되면 또다시 새로운 세계 시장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기가 언제냐? 그 내용을 조금 구체적으로 보신다면, 자, 식스지의 이론상 최고 속도는 얼마다? 파이브지의 통신 속도보다 무려 오십 배나 빠르다는 거죠. 물론 오십 배가 전부 다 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지금 속도의 열 배 이 정도만 돼도 엄청나게 실질적으로 체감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가 상승 시점은 새로운 통신기술 도입기보다 일, 이 년을 선행한다. 즉 지금 이십사 년이니까 이제 이십육 년도부터 투자가 개시되면서 본격적으로 선행한다는 거죠. 이 말은 즉슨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고, 중요한 건 차트 위치인데 이런 차트적인 모습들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 월봉 차트부터 크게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면 지금 현재 완전히 바닥권입니다. 지금 현재 이천육백 원인데 무려 얼마까지 올랐었다? 삼만 이천 원까지 올랐었다. 지금의 무려 열 배 넘는 열 배 넘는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그런데 이러한 식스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단행이 되고 또다시 미친 듯한 투자 광풍이 불게 된다면 당연히 열 배까지 올 수밖에 없겠죠. 왜? 파이브지보다 무려 오십 배나 빠르니까. 그죠? 하지만 지금 현재 주봉 차트상 아주 바닥권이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위쪽에 있고요. 아직 매물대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매물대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해 나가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눌려주고 올라가고 눌려주고 이러한 구간을 통해 다시 한번 박스권 단계를 올리면서 차근차근히 올라갈 테니까 우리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바로 월봉 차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요 구간이 지금 박스권으로 거의 세력의 구간이에요. 세력의 구간. 그죠? 이 박스권 하단은 절대 넘겨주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 보여주면서 최근에 이렇게 강력하게 거래량도 한번 뚫어줬었어요. 그러고 있는데 다시 한번 뉴스 붙이면서 고가권을 뚫어주려고 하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하단 박스권을 다시 한번 미친듯이 뚫어준다면, 뚫어주고 다시 한번 눌려준다면 이러한 위치까지 다시 한번 미친듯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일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 갈색선이 일 년선인데 이 일 년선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요 일 년선 터치해주면서 다시 한번 미친듯이 올라갈 것인가? 자, 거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 이 일 년선과 더불어서 전고점 라인들 굉장히 두텁기도 하거니와 지금 일목균형표나 구름대도 굉장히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눌려준다면 올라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면 좋은데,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에이스테크 수급 한번 보시면요. 오늘 어떻습니까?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다. 그죠? 특히나 금투, 투신, 사모펀드 쪽에서 무려 팔만 주나 들어왔어요. 지금 기타 법인도 육만 주나 들어왔고요. 자, 개인만 팔았다는 건데, 자, 정말 개인이 많이 현명해지고 있다. 그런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팔고. 물론 이 개인이 순수한 개인이 아니에요. 어, 기본적으로 순수한 개인 플러스 외인 수급을 일용하는 세력이 같이 끼어 들어간 건데, 굉장히 긍정적인 것은 바로 기관 쪽 세력이 붙었다는 거죠. 기관 쪽 세력이 붙다 보니까 거래대금도 생각보다 많이 터지게 된 것이고, 이러한 전고점까지 다 뚫어주면서 갱신해주고 새로운, 새로운 박스권의 하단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위치까지 우리 지켜보셔야 될 텐데요. 그렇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기본적으로 윗꼬리를 좀 많이 길게 달아요. 그래서 잘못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하고, 다시 한번 밑에 바닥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하고, 요거 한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철저하게 철저하게 상승해 준다면 눌릴 때 눌릴 때 잡아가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에이스테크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면 좋을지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